우아한 자태의 하얀 연꽃을 감상할 수 있는 축제가 경북 칠곡 망월사에서 열렸습니다. 칠곡 망월사는 지난 이십오일 여름 제철을 맞아 흐드러지게 핀 연꽃들로 가득한 사찰 앞 백년 연지에서 제사 회 백련이 피다 백년 연꽃축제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백년차를 시음하려는 관객들로 장사진을 이룬 가운데 현악 삼중주와 성악, 한국무용, 팝페라 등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으며 한중 행다 시연과 시낭송 프로그램도 진행됐습니다. 이어 저녁에는 매화무용단의 연화무를 시작으로 육법공양과 달빛 차회, 명상차회 등 진한 연꽃 향기 속에 차와 명상으로 무더위를 식혔습니다. 백년 연꽃축제는 연꽃이 피어나는 칠월에 시민들이 연꽃 향기를 맡으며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이 하얀 연꽃을 보면서 어, 잘못된 것을 전부 어, 바르게 회복하고 어, 또 어려운 재난이나 어려운 환경에 놓였더라도 어, 본 성품으로 되돌아가고 희망을 꽃피울 수 있는 상징으로서 어, 우리 백련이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바가 대단히 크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얀 연꽃이 피어나는 극락정토의 의미를 담아 조성된 망월사 달서 백년연지는 네모난 연못과 둥근 섬, 다리로 이뤄진 천원지방의 형태로 하늘과 땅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한편 망월사는 불자들이 삶을 마감한 뒤에도 연꽃 위에서 평온히 머물며 공덕을 이어갈 수 있도록 추모원 연화정토도 조성했습니다.